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자, 오늘 레슨은 색다른 방향으로 오늘 레슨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레슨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그동안의 레슨을 보면 모든 다른 내 채널도 그럴 거예요. 골프가 맨날 이렇게 뭐 엎어치니까 엎어치지 않기 위해서 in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lagging을 걸어야 되고, 그쵸? 그래서 뭐 하체 턴을 해야 되고, 뭐 in to in을 그리거나 in to out을 그리거나 그런 내용이잖아요. 저도 지금까지 맨날 그런 내용으로 레슨을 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다른 각도로 접근을 할 건데, 드라이버를 제가 들고 있는데 내려쳐 볼 겁니다. 드라이버를 조금 다운 블로우로 조금 내려가면서 치는 이미지. 또 하나는 뭐죠? 올라가면서 치는 이미지. 또 하나는 완만하게 치는 이미지. 이렇게 쳐볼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것에 대한 이미지만 보셔도 많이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근데 이 안에서 귀중한 팁들이 있습니다. 그 팁을 제가 드릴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자, 그러면 먼저 제가 내려쳐 보겠습니다. 드라이버를 내려치는 이미지예요. 아, 잘 내려쳤어요. 네, 네, 예. 확 내려쳤습니다. 예. 조금 많이 오른쪽으로 가긴 했는데요. 내려치는 이미지는요, 아웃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올려치려고 들면 채는 절대 절로 못 갑니다. 올려치려고 그러면 in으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완만하게 치다 보면은 좀 더 스퀘어로 잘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는 또 그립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내려치시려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 그립이 위크로 잡힙니다. 이렇게 스퀘어 또는 스트롱으로 잡히질 않아요. 왜냐하면 내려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아웃인이 형성이 되는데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으면 왼쪽으로 악성 훅이 나오기 때문에 자꾸 그립을 좀 위크하게 잡습니다. 반대로 또 얘기를 하면은 위크하게 그립을 잡고 계신 분들이 내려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엎어쳐야지 그나마 슬라이스를 면할 수 있으니까. 위크 그립을 잡으신 분이 in으로 들어오면은 아주 큰 푸시 슬라이스가 납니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내려칠 거라서 저는 이제 약간 위크한 그립을 자연스럽게 잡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아, 예. 아, 예. 네.
지금 이렇게 내려치면서 아웃인으로 가는데 비교적 클럽을 제일 잘 닫았어요. 아웃인이죠? 아웃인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클럽 페이스가 닫혔고요. 그쵸? launch angle이 10.3도, 백스핀 양이 2115. 그쵸? 약간 엎어 맞으면서 백스핀 양이 조금 덜 나오긴 했습니다. 비거리는 237밖에 안 나왔어요. 내려쳐서 비교적 똑바로 쳤지만 아웃인 궤도를 그리기 때문에 약간 페이드가 나게 돼 있어요. 심하면 슬라이스, 아까처럼. 드라이버를 티에 있지만 내려칠 겁니다. 예. 자, 이거는 이제 제가 좀 내려치는데 집중하고 치다 보니까 아웃인이 좀 더 심했습니다. 아웃인이 심해서 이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렸어요. 아웃인은 1.9였지만 오픈이 많이 됐네요. 오픈. 중요한 건 2882. 여러분 여기서 하나 보실 거 있어요. 클럽 스피드가 95마일 나왔어요. 95마일 나왔는데 이 다음에 올려치는 샷도 거진 95마일로 칠 거예요. 95마일로 칠 거지만 비거리 지금 220밖에 안 나왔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체크해서 봐야 되는 거고, 중요한 건 뭐야? 내려치는 샷은 이거를 내려쳐야 되니까 일로 들어와서는 내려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일로 들어와서는. 그러니까 자꾸 내려치려고 하다 보면 아웃인을 면할 수가 없고 자꾸 오픈 페이스를 면할 수가 없어요. 그립을 이렇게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자꾸 이렇게 머물러 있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반대 이미지로 이제 올려쳐 볼 거예요. 자, 올려치다 보면은 그립을 좀 더 스퀘어나 약간 더 스트롱하게 잡아야 돼요. 조금 더 감아 잡고, 자, 한번 올려쳐 볼게요. 네, 올려쳤어요. 네, 아주 잘 올려쳤어요. 여러분들이 봐야 될 이미지가 뭐냐? 내려칠 때는 엎어지지만 올려치려고 하니까 어때요? 올려치려고 하면은 이미지가 올려치려고 해도 클럽은 in으로 올 수밖에 없고, 또 이렇게 오게 되니까 어때요? 본능적으로 아까의 위크 그립보다는 살짝 감아 잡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까 막 내려칠 때는 10도, 12도 나왔던 launch angle이 16도가 나왔어요. 제가 확실히 올려쳤죠? 올려치려고 하니까 궤도는 인아웃 2.5도, 오픈이 2.2도면 거의 인아웃 약간 닫혔다는 거예요. 0.3도 닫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드로우가 났어요. 예. 올려치려고 하니까 인아웃 궤도가 나온다는 겁니다. 백스핀 1586, 클럽 스피드 96마일, 아까 내려친 게 95마일이었죠? 그렇죠? 그게 얼마 안 나갔어요. 220, 30야드 나갔나요? 272야드. 왜 이렇게 멀리 갔죠? 여러분, 백스핀 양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1586. 클럽 페이스를 아까보단 닫힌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올려쳐서 공을 띄웠기 때문에 백스핀 양이 작아서 백스핀 양이 많이 돌던 볼이 적게 돌면서 높이 떴기 때문에 캐리를 멀리 한 겁니다. 캐리를 멀리 했는데 이런 볼은 또 런도 많이 생깁니다. 백스핀이 많은 볼에 비해서 런이 많이 생기게 돼 있어요. 같은 헤드 스피드에서 거진 40, 50야드 차이가 나버린 겁니다. 그리고 뭘 고쳤어요, 여러분? 이 엎어치는 스윙을 대번에 고쳤잖아요. 닫힌 페이스에서 올려치려고 하면은 반대로 힙 턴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미지만 보셔도, 자, 공을 좀 올려칠 거예요. 아, 많이 올려쳤어요. 많이 올려치려고 하니까 제가 어때요? 아, 이런 이미지에서 이렇게. 예. 자, launch angle이 높죠? 16.5도. 인아웃, 지금은 인아웃이 심했습니다. 5도, 5.4도. 조금 닫혔고요. 그러니까 백스핀 양이 적었고요. 올려치려고 올려치려고 더 하면 할수록 채는 더 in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여기서 야, 자, 수직하강 이런 거 하지 말고 힙 턴으로 lagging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올려치려고 하면은 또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힙 턴과 올려치는 느낌을 같이 줘야 돼요. 여러분, 내려치는 이미지는 이렇게 쳐야 되니까 힙 턴이 잘 안 생겨요. 그래서 저는 필드에 나가면 스피드보다는 항상 올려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스핀 양을 줄여서 멀리 치려고 노력을 해요. 제가 좀 최대한 멀리 치려고 할 때는 당연히 올려쳐야 되고요. 멀리 치려고 할 때는, 그쵸? 자, 많이 올려치는데 회전을 크게 가져갑니다. 예. 오케이. 네, 잘 맞았는데 살짝 드로우 스핀이 걸렸으면 더 좋았을 건데 조금 아쉽게 맞았어요. 예. 어때요? 16도 올려쳤어요. 회전을 크게 가져가서 스피드를 좀 올렸습니다. 스피드를 올렸고, 자, 보세요. 인아웃 3도. 근데 조금 열렸네요. 인아웃 각도보다 열렸어요. 그리고 그래서 스핀 양이 조금 많았습니다. 이게 조금 더 닫혔으면은 드로우 걸렸으면 저거보다 10야드 이상 더 나갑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주려고 그러는 이미지를 아시겠습니까? 내려치려고 하다 보면 아웃이 꼭 되고 올려치려고 했더니 인아웃이 된다요. 그러면 내려치지도 않고 올려치지도 않고 굉장히 우드 치듯이 완만하게 한번 쳐볼게요. 제가 최대한 완만한 각도로, 그렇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나름 조금 완만하게 쳤어요. 그런데 좀 전에 올려치던 그 습관 때문에 저는 근데 좀 기본적으로 조금 드라이버는 올려치는 성향이 좀 셉니다. 그래도 가장 완만하게 치려고 했더니 스윙 궤도가 거의 똑같이 나왔습니다. 1.5 인아웃, 1.5 오픈, 그렇죠? 스핀량 2000 노멀 하고요. 15.7도. 자, 무슨 얘기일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내려치려는 이미지를 갖다 보면 계속 아웃인을 할 수밖에 없다. 올려치는 이미지를 자꾸 연습하다 보면 인아웃으로 들어오는 길이 좋아지는데 그 올려치는 연습이란 건 결국에는 힙턴으로, 그렇죠? lagging을 걸어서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립하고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조금 색다르게 접근해 봤는데요. 내려친다, 올려친다, 또 완만하게 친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다 보면은 좀 더 lagging되고 in으로 끌고 오는 느낌, 또 힙턴을 하는 느낌, 또 그립의 느낌 모두 다 조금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